아이즈원 출신 강혜원이 앳스타일 유월호 화보 촬영을 진행했다. 이번 화보에서 강혜원은 요정 같은 자태로 청순, 퓨어, 러블리 매력을 가득 뿜어내며 촬영장 분위기를 화사하게 밝혔다. 아이즈원 활동 종료 이후 가수로서의 활동은 물론 연기 도전, 예능 출연, 유튜브 채널 운영까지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강혜원. 앞으로 좀 더 중점을 두고 싶은 활동이 있냐는 질문에 그는 연기 활동에 집중하고 싶다. 좋은 작품으로 하루빨리 인사드리고 싶다고 밝혔다. 그룹 활동은 종료됐지만 강혜원은 아이즈원 멤버들과 여전히 돈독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 롤모델을 묻는 질문에도 강혜원은 일초의 고민도 없이 아이즈원을 언급했다. 그는 배울 점이 정말 많은 멋진 친구들이라며 멤버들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강혜원은 친화력이 남달라 팬들 사이에서 나쁜 손 제조기, 스킨십 빌런으로 유명하다. 친해지면 스킨십을 많이 하는 편이라고 말하며 웃었다. 청순한 외모와 달리 광배라는 애칭이 있을 정도로 털털한 성격을 자랑하는 강혜원. 평소 혼자 대중교통을 자주 이용한다는 강혜원은 차 막히는 시간엔 지하철 탄다. 퇴근 시간에 타도 아무도 못 알아보더라라고 말하며 털털함을 드러냈다. 한편 강혜원의 화보와 솔직담백한 인터뷰는 앳스타일 매거진 이천이십이 유월호에서 만나볼 수 있다.